걸그룹 레인보우 출신의 오승아가 배우로서 본격적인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오승아는 레인보우 해체 후 첫 활동으로 드라마 그 여자의 바다를 선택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윤수인 역할을 맡은 오승아입니다.
지상파 드라마 첫 주연을 맡아 설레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당연히 부담이 되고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정말 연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큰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기쁘고 설레어요.
보다 완벽한 캐릭터 몰입을 위해 과감히 민낯을 공개했다는 오승아.
제가 거의 이제 드라마에서 정말 민낯 메이크업을 하고 나오거든요. 눈화장도 정말 하지 않고 눈썹만 거의 그린 상태로 피부만 조금 이제 잡티 정도 커버를 하고 나오는데,
오승아의 민낯을 본 레인보우 멤버들이 그녀에게 붙여준 별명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레인보우는 이제 단체방이 있어요. 그래서 단체방에 제가 이제 그 여자의 바다 촬영을 하다가 촬영장 사진을 이제 올렸는데 멤버들이 이제 제 모습을 보더니 아침 드라마용 얼굴이다, 뭐 귀엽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애들이 저에게 승숙이라는 그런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laughs>
레인보우 멤버들이 인정한 오승아의 아침 드라마형 얼굴은 어떤 모습일까요? 드라마 그 여자의 바다에서 확인하세요.